야훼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야훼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야훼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녀들은 야훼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기대하시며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 제 고백을 함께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이렇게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승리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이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날은 언제 어디서든 좋은 날이고 기쁜 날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사모하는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말씀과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통해 지혜자가 말하는 슬기로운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통계학이라는 학문이 있습니다. 이 통계학은 발생한 현상에 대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고 해석하여서 다양한 사례들을 보라, 보다 쉽게 이해하도록 정리하고 그것을 통해 의사를 결정하는 사람이 여러 현상들을 쉽게 이해하여서 보다 쉽게 의사를 결정하도록 돕는 학문입니다. 대표적인 통계학자로는 백의의 천사로 불리는 나이팅게일이 있습니다. 청소년 시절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간호학을 공부한 나이팅게일은 천팔백오십삼 년부터 오십육 년까지 이 러시아가 크림반도의 흑해를 얻기 위해 영국과 프랑스를 상대로 일으킨 이 크림 전쟁에서 장미 그림이라는 통계 그래프를 그려서 죽어가는 병사들을 치료했다고 합니다. 당시 전쟁으로 인해 수많은 사상자가 발생했는데 전투에 나가서 사망한 병사보다 부상을 당해 병원에 입원하고 있다가 이 질병을 얻게 되어 사망한 병사의 수가 더 많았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연합군 이 야전병원에 근무하던 나이팅게일은 그 이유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환자들의 입퇴원 기록, 그리고 사망자 수, 병원 시설 상태, 청결도 등을 이 병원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료를 통해 팔백 페이지가 넘는 보고서를 작성하였고, 그것을 이해하기 쉽도록 일 년 열두 달을 이 원 모양의 그래프로 만들어서 병원 위생에 대한 중요성을 널리 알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 입원한 환자들을 보호하는 현대적인 환자보호법의 기초가 완성되었고 병원에서 사망하는 환자의 수가 사십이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로 크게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그때 사용했던 그래프가 그 유명한 장미 그림 그래프입니다. 나이팅게일의 환자를 향한 마음과 노력이 당시의 수많은 환자들을 살리게 되었고 후대의 선한 영향들을 전하여 의료계가 발전하도록 하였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시편 백십칠 편을 기록한 저자는 지혜자로 불리는 솔로몬입니다. 지혜자로, 가장 부유한 자로, 가장 존귀한 자로서의 삶을 살았던 솔로몬이 자신이 인생을 살면서 느끼며 경험했던 수많은 일들을 토대로 쓴 시가 오늘 본문 말씀 시편 백이십칠 편인 것입니다. 수많은 인생의 경험을 통해 그가 남긴 오늘의 시편은 어쩌면 나이팅게일의 이 장미 그림 그래프처럼 후대에 전하는 지혜자의 통계학 자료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다양한 인생의 경험을 통해 후대에 남기는 오늘의 시편은 지혜자가 말하는 슬기롭게 인생을 살아가는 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백성으로 주님께서 허락하신 일생을 슬기롭게 살아가는 방법이 과연 무엇일까요? 지혜자가 말하는 슬기로운 삶을 살기 위한 첫 번째 방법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삶입니다. 따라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삶. 우리 본문 말씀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과 이 절 상반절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야훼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야훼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아멘. 한국인은 세계적인 부흥사로 한국의 무디라고 불리는 이성봉 목사님이 계십니다. 한국은 물론 이 만주와 일본, 이 미국까지 전도 집회를 다니며 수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신 분이십니다. 천구백 년 칠월 사일 이 평안남도 강동군에서 태어난 이성봉 목사님은 여섯 살이 되던 해 어머니가 이 신앙을, 신앙생활을 시작하시면서 복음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이 소학교만 다니고 더 이상 공부할 수 없었던 목사님은 이를 비탄하여서 자살을 결심하기도 하는 등 평탄하지 않는 성장기를 보내게 됩니다. 학창시절 신앙생활도 방황을 거듭하면서 명목상 그리스도인으로 타락한 삶을 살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과수원에서 과일을 따서 이 평양으로 이게 운반하던 중에 갑작스럽게 오른쪽 넓적다리에 심한 통증을 느끼게 되면서 자리에 쓰러지게 됩니다. 그리고 삼 년 동안 투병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 투병 생활 동안 목사님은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철저한 회개를 통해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서 다시 새 출발을 하게 되셨습니다. 이후 이십육 세의 나이로 경성 성서학원, 지금의 서울신학대학에 입학하여서 이 신학을 공부하게 되었고, 금식 기도를 하던 중에 예레미야, 예레미야서를 묵상하면서 이 부흥사로서의 소명을 받아 사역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신의주로부터 시작한 그의 부흥회는 인근 등지로 이어지면서 큰 은혜를 전하게 되었고, 교단을 넘어서 성결교회뿐만이 아니라 장로교회와 감리교회까지 부흥사로 청빙을 받게 되었습니다. 일제강점기 말에는 신사참배를 피해서 만주 지역에서 사역을 하셨고, 해방 이후에는 북한에서 한국 성결교회 재건운동에 앞장서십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공산당을 피해 월남하여서 한국전쟁 이후에 고아원과 나환자촌, 경찰서와 군대 등을 순회하면서 부흥사로서의 사역을 이어가셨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에는 임마누엘 특공대라는 전도단을 이끌고 전국 각지에 복음을 전하셨고, 육십일 년부터 육십삼 년까지는 분열된 성결교단을 위해 사백팔십여 교회를 순방하면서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로 인해 천구백육십오 년 칠월 이십삼일 마침내 분열된 두 개의 성결교단이 연합하는 이 합동총회에 주를 사랑하자라는 설교를 하시고 십 일 후 천구백육십오 년 팔월 이일 육십육 세 일기로 하나님 품에 소천하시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일평생 동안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 증거하신 이성복 목사님께서 인도하시는 부흥회 때마다 애창하신 복음성가가 하나 있습니다. 그 복음성가의 제목은 허사가입니다. 그 가사는 다음과 같습니다. 세상 만사 살피니 참 헛되구나. 부귀공명 장수는 무엇하리요. 고대강실 높은 집 문전옥답도 우리 한번 죽으면 일장의 춘몽. 홍한소년 미녀, 미인들아 자랑치 말고 영웅 혹은 열사들아 뽐내지 마라. 유수 같은 세월은 널 재촉하고 저 적막한 공동묘지 널 기다린다. 토지 많아 무엇해 나 죽은 후에 삼척광중 일장지 넉넉하오며, 의복 많아 무엇해 나 떠나갈 때 수의 한 벌 관한 게 족하지 않으랴. 땀 흘리고 애를 써 모아놓은 재물 안고 가고 지고 가나 헛수고로다. 빈손 들고 왔으니 또한 그와 같이 빈손 들고 갈 것이 명백치 않나. 모든 육체 풀같이 섞어버리고 그의 영광 꽃같이 쇠잔하리라. 모든 학문 지식도 그러하리니 인간 일생 경영이 바람잡이라.
우리 희망 무행가 뜬 세상 영화 분토같이 버리고 주님 따라가 천국 낙원 영광 중 평화세계 영원 무궁하도록 누리리로다. 아멘. 불우한 성장기를 보내고 갑작스럽게 찾아온 육체의 고통 가운데 주님을 만난 이성복 목사님은 세상의 모든 것이 주님 없이는 헛된 것임을 깨닫고 전하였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솔로몬도 이와 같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야훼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야훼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는 모든 것은 헛되다는 것입니다. 지혜의 왕이었던 솔로몬이 모든 지혜를 다 가졌다는 그 왕이 자신의 일생을 살며 내린 결론이 하나님 없이는 모든 것이 의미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 하나님 없는 모든 것이 헛되고 의미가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지혜자로서 헛된 삶을 살았던 솔로몬이 자신과 같은 길을 걷게 될 후대에 전하는 지혜자의 깨달음을 반드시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영어에서 좋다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가 무엇이죠? good입니다. G O O D. 그런데 영어 G O O D 이 good에서 하나님을 의미하는 단어 G O D를 빼면 무엇가 남습니까? 철자 O, 아무것도 없다. 이 영과 같은 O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모든 것은 더 이상 좋은 것이 아닌 헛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우리의 삶은 헛된 삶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없다는 의미의 이 O, 철자 O에 하나님을 의미하는 단어 G O D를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좋다라는 의미의 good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 의미 없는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 인생은 선하고 좋은 일로 가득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으로 인하여 인생의 의미를 알고 기쁨을 얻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혜자가 말하고 있는 슬기로운 삶을 위한 두 번째 방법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삶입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삶. 우리 시편 백이십칠 편 이 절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야훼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아멘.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 이 절 말씀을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눕는 것, 먹고 살려고 애써 수고하는 모든 일이 헛된 일이다. 진실로 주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사람에게는 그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복을 주신다.
아멘. 하나님이 없는 우리의 모든 수고와 노력은 헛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은 그저 잠을 자는 동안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저절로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사랑을 얻어서 그 사랑 안에 거할 수 있을까요? 먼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계명, 즉 말씀을 지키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그리스도인들이 쉽게 하는 오해는 율법과 계명은 우리를 속박하고 얽매이는 것이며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받는데 굳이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율법과 계명은 불필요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과 계명이 우리에게 과연 불필요한 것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과 계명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울타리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이사야 선지자가 우리의 모습을 표현하기를 양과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양이 어떤 존재입니까? 양은 눈이 나쁩니다. 그래서 눈앞에 뭔가 보이고 그 눈앞에서 뭔가가 움직이면 그것을 졸졸 따라갑니다. 양치는 개들이 옆에서 막 뛰어가면 그게 또 목대인 줄 알고 따라간다라고 합니다. 또한 양은 나쁜 시력 때문에 방향 감각이 없습니다. 앞이 잘 뵈지 않으니까 앞에 낭떠러지가 있고 험난한 지형이 있더라도 그저 앞으로만 갈 뿐입니다. 양은 잘 넘어집니다. 양의 다리는 짧고 강하지 않기 때문에 넘어질 때가 많고 뛰는 속도도 느려서 맹수가 쫓아오면 잡아먹힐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양은 넘어지면 바로 일어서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어떤 양은 목자가 와서 일어줄 때까지, 일으켜줄 때까지 그 상태로 그냥 누워 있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양은 이기적이고 제멋대로입니다. 새끼 양이 배가 고파서 젖을 찾아 어미에게 와도 어미는 자기 할 일이 있으면 그냥 새끼를 매정히 뿌리치고 갈 길을 가버린다고 합니다. 목자가 없으면 양들은 각기 자기 먹이만 찾아서 그 제멋대로 이곳저곳으로 떠나가 버리고 맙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우리와도 너무도 같은 모습입니다. 스스로 보호할 것이 아무도 없지만 앞도 잘 보지 못하지만 자기 멋대로 자기 갈 길만 가는 존재인 것입니다. 자주 넘어지지만 스스로 잘 일어서지도 못하는 존재입니다. 목자 되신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이런 양과 같은 우리를 위해 주신 것이 바로 말씀의 울타리, 율법과 계명이라는 이름의 울타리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울타리 안에만 거하면 위험하고 험난한 지형으로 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울타리 안에만 거하면 우리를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키려 하는 그 사단 마귀의 궤계에도 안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과 계명의 울타리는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과 은혜의 표현입니다. 우리가 이 울타리 안에 거하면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울타리 안에 거할 때 세상 헛된 것을 향해 나아가지 않게 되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자에게 허락하시는 평안과 은혜의 잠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말씀과 계명을 지켜 울타리 안에 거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기 위한 또 한 가지 방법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는 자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울타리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서로 사랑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임하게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분명히 존재하고 있지만 눈으로 볼 수 없는 빛과 공기처럼 하나님께서도 분명 존재하고 계시지만 우리의 육의 눈으로는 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눈으로 볼 수 없는 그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체험한 우리 믿는 자들이 그 사랑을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 믿는 자들이 전하는 사랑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우리가 사랑하는 자들의 삶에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랑의 역사를 통해 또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전하는 사랑을 통해 변화되는 인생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정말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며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신 것을 다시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불리는 손양원 목사님은 일평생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을 실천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하신 분이십니다. 어린 시절 온 가족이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며 전도자의 사명을 품게 된 목사님은 삼십삼 세에 전라남도 여수로부터 육십 리 떨어진 이 애양원이란 나병, 나병 환자촌에서 주님의 사랑을 전하기 시작하십니다. 그러다 일제시대에 이 신사참배를 거부한 이유로 오 년의 옥고를 치르시면서도 계속해서 이 한센병자들을 사랑으로 섬기셨습니다. 그러던 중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십구일 여수 순천 반란 사건 당시에 이 반란군인 안재선에게 친미주의자고 예수쟁이라는 이유로 두 아들을 잃게 됩니다. 두 아들이 총살당해 죽었다는 소식을 전해들은 손양원 목사님 내에는 엄청난 충격에 쌓여 비통해했습니다.
그러나 반란 사건이 진압되고 두 아들을 죽인 안재선이 잡혔다는 소식을 들은 손양원 목사님은 밤을 새워 통곡하고 울면서 기도하고 교회를 나오면서 이렇게 중얼거렸다고 합니다. 저 영혼이 불쌍해서 어쩌나. 네 아들들은 죽어서 천국에 갔지만 안재선은 죽으면 지옥 갈 텐데 저 영혼이 불쌍해서 어쩌나. 시월 이십육일 두 아들의 시체를 담은 관이 이 애양원뜰에 도착했을 때 손양원 목사님 내외는 관 위에 엎어져 울부짖으며 비통해했습니다. 그런데 두 아들을 잃은 슬픔과 비통함이 그렇게 컸음에도 불구하고 목사님은 두 아들을 총살한 그 학생을 용서하고 사랑하기로 결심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 아들을 죽인 안재선이 체포되어 총살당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계엄사령관에게 딸을 보내어 그를 사면할 것을 청하고 그를 양자로 삼아 교육시키겠다고 약속을 하려고 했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은 안 가겠다고 반항하며 대드는 딸 이 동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동희야, 내가 무엇 때문에 오 년 동안이나 너희들을 고생시키면서 감옥 생활을 견뎌냈겠니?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기 위함이 아니었겠느냐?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도 똑같은 하나님의 명령인데 내 어찌 이 명령은 순종치 않는단 말이냐? 순종치 않는다면 너희를 고생시킨 것도 헛고생만 시킨 꼴이 되고 만다. 동희야, 그 학생을 죽여서 우리에게 무슨 이득이 되겠느냐? 딸은 몇 번이나 반항하면서 아버지에게 소리를 지르며 대들었습니다. 혹시라도 용서는 할 수 있을지 모르나 아들을 삼겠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고 악을 쓰며 달려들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동희야, 용서만 가지고는 안 된다. 원수를 사랑하라고 했으니 사랑하기 위해 아들을 삼으려는 것이다. 딸은 결국 아버지 손양원 목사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게 됩니다. 아버지의 용서와 사랑의 메시지를 국군 신분자에게 그대로 전해서 처형당하기 십여 분 전에 이 원수를 살려내게 되었고, 원수인 안재선은 손양원 목사님의 양아들이 되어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의 신앙이 신의 존재를 믿지 않았던 공산당으로서 믿는 자를 핍박했던 이 안재선과 손양원 목사님의 가정과 고난을 옆에서 지켜보던 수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했던 것입니다. 자신의 두 아들을 죽인 원수를 미워하고 그 죽음을 그대로 두었다면 그 원수는 주님을 알지 못했을 것이고 수많은 사랑의 역사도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손양원 목사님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에 순종했을 때, 원수까지도 사랑했을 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임재해 주시고 그 삶과 신앙을 통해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게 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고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복된 자가 되어서 허무하고 헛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을 날마다 누리시는 복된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지혜자가 말하는 슬기로운 삶을 사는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가정과 자녀를 귀하게 여기는 삶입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가정과 자녀를 귀하게 여기는 삶. 우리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보라, 자식들은 야훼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유대인의 교훈집 탈무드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떤 노인이 과수원의 뜰에 열심히 묘목을 심고 그 나무가 잘 자라길 바랐습니다. 그런데 지나가던 한 나그네가 그 모습을 보고 노인에게 물었습니다. 나무를 심고 계십니까? 노인은 즐거운 듯 대답합니다. 그렇다네. 나중에 열매를 따기 위해 심는 거라네. 노인의 대답에 나그네는 다시 물었습니다. 노인께서는 그 나무가 얼마 동안 자라야 열매가 열릴 것으로 생각하십니까? 그러자 노인은 육십 년쯤 지나야 열리겠지라고 대답했습니다. 깜짝 놀란 나그네는 고개를 가우뚱하며 다시 물었습니다. 그런데 노인께서는 그때까지 사실 수 있으시겠어요? 나그네의 질문이 무슨 뜻인지 깨달아 본 이 노인은 대답합니다. 물론 그때까지 난 살 수 없겠지. 하지만 상관없다네. 내가 태어났을 때 우리 과수원에는 과실이 많이 열려 있었다네. 그건 내가 태어나기 훨씬 이전에 나의 할아버지께서 우리를 위해 심어주셨기 때문일세. 나도 내 할아버지와 똑같은 일을 하고 있을 뿐이라네. 그리고는 묘목에 정성껏 물을 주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유대인이 소수민족이지만 이 빌 게이츠, 스티븐 스필버그, 마크 저커버그, 에디슨, 아인슈타인 등 수많은 인물들을 통해 세상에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가정과 자녀를 소중히 여기는 그들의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가정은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에게 허락하신 가장 작은 단위의 공동체입니다. 험한 세상 속에서 살아갈 이 믿음의 백성들에게 돕는 배필을 주셨고 그 돕는 배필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알 수 있도록 자녀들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정을 통해, 자녀를 통해 우리가 그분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으로 위로받고 힘을 얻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로서 슬기로운 삶을 사는 방법은 하나님의 뜻하심을 따라 가정과 자녀를 귀하게 여기는 삶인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에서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자녀를 주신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이요 열매다라는 것입니다. 젊은 날에 낳은 자식은 용사의 손에 쥐고 있는 화살과 같고, 그런 화살이 가득한 이 화살통은 용사에게 복이, 복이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재미있는 사실은 솔로몬이 자식을 낳은 부모를 장사, 즉 용사와 같다고 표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용사는 어떤 사람입니까? 힘이 있고 능력 있고 영향력 있는 사람입니다. 대적들이 다가올 때 자신이 속한 공동체를 위해 앞장서서 싸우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과 자녀가 있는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용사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가정과 자녀를 허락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가정과 자녀를 지키도록 우리를 힘있게 하시고 능력 있게 하시고 영향력 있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인은 연약하지만 어머니는 위대하다. 연애할 때는 운전도 무서워하고 생선과 오징어를 손질하는 것을 그렇게 어려워하던 곱고 고운 여인이었던 제 아내가 아들이 태어나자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서 힘들게 운전 연수를 하고 그 아들을 등원시키기 위해 차를 몰아 움직이고 또 그 아들을 먹이기 위해 그렇게 어려워하던 생선과 오징어를 손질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으로 어머니는 위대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어머니가 위대해지고 부모가 위대해지나요? 사랑하는 자녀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대적이 다가와도 손에 화살을 쥔 용사가 용기 있게 대적들을 물리치는 것처럼 사랑하는 자녀가 있는 부모는 용사와 같이 담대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대적들이 화살통에 화살이 가득, 가득하게 채워진 이 용사를 보면 그 무장된 모습에 두려워 물러나는 것처럼 사랑하는 자녀들과 함께하는 부모는 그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다가와도 그 자녀들로 인하여서 넉넉히 물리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정과 자녀를 귀하게 여기고 사랑으로 품을 때 우리는 용사와 같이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몸이 피곤하고 지칠 때 사랑하는 가족들을 생각나면, 생각하면 힘이 나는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녀과 자녀를 통해 우리를 허무한 삶이 아닌 의미 있는 삶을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과 자녀를 소중히 여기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가정이 사랑으로 화목하고 기쁨이 넘치는 공동체가 되도록 힘쓰시기 바랍니다. 이제 곧 가정의 달인 오월이 다가옵니다. 가정의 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믿음의 공동체인 이 가정이 더 하나 되고 사랑을 나누며 힘을 얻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시고 언제나 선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지혜자였고 전도자였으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많은 일들을 먼저 경험한 자였던 솔로몬의 시편을 통해 인생의 지혜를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된 인생 가운데 우리의 삶이 진정으로 의미 있는 슬기로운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그 무엇보다도 가장 의미 있고 완전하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오늘의 삶을 살아가며 세상과 나 자신의 헛된 것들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 의지함으로 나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여 평안과 은혜를 누리는 삶이 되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세상을 향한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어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장 작은 공동체인 가정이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배우자와 자녀들을 아끼며 서로 사랑함으로 온전한 삶을 이루어가는 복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을 살아가며 이 말씀을 가슴에 품고 후회하는 삶이 아닌 감사가 넘치는 슬기로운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은혜에 감사하여 예물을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예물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되도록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드린 손길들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셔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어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풍성히 나눌 수 있는 축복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